통정 허위 표시의 제삼자에 해당하는 구체적 사례입니다. 첫째, 부동산 가짜 매매 후 선의의 매수인입니다. 사례로 보면 갑 소유자가 을과 짜고 실제로 소유권을 넘길 의사 없이 허위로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여 을 앞으로 등기를 마쳤습니다. 이후 을이 이 사실을 모르는 병에게 정상적으로 매매하여 소유권을 넘겼다면 갑은 통정 허위 표시의 제삼자에 해당합니다. 병은 허위 표시의 외관을 신뢰하여 새로운 소유권을 취득한 선의의 제삼자가 됩니다. 이게 부동산 가짜 매매 후 선의의 제삼자입니다. 두 번째, 허위 근저당 설정 후 담보권 취득자입니다. 갑이 을과 통정하여 허위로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. 이후 을이 이 근저당권을 담보로 병에게 돈을 빌리고 병이 근저당권을 넘겨받았다면, 병이 그 허위성을 몰랐다면 제삼자에 해당합니다. 병은 허위 표시에 기초해 담보권이라는 새로운 권리를 취득한 선의의 제삼자입니다. 세 번째, 허위 명의 신탁 후 명의 수탁자로부터 매수한 자입니다. 갑이 을에게 부동산을 명의신탁, 실제로는 소유권을 넘기지 않으면서 등기만 넘긴 것, 이 명의신탁을 한 후 을이 이 부동산을 갑에게 팔았고 병이 그 사정을 몰랐다면 병은 제삼자에 해당합니다. 병은 허위 표시에 기초해 소유권을 취득한 선의의 제삼자입니다. 네 번째는 허위 전세권 설정 후 전세권 양수자, 양수인인 경우입니다. 갑과 을이 허위로 전세권을 설정한 후 을이 그 전세권을 병에게 양도했고 병이 그 허위성을 몰랐다면 병은 제삼자에 해당합니다. 병은 허위 표시에 기초해 전세권이라는 새로운 권리를 취득한 선의의 제삼자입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사례를 보았는데요. 첫째, 부동산 가짜 매매 후 선의의 매수인. 둘째, 허위 근저당 설정 후 담보권 취득자. 셋째, 허위 명의 신탁 후 명의 수탁자로부터 매수한 자. 넷째, 허위 전세권 설정 후 전세권 양수인이 되겠습니다. 이것이 통정 허위 표시의 제삼자에 해당하는 구체적 사례입니다.
또 하나 민법에 두 번 이상 나온 지문에 보면 통정 허위 표시를 기초로 한 새로운 법률상 이해관계를 맺은 제삼자에 해당하는 네 개 사례가 나오는데요. 통정 허위 표시에 의한 채권을 가압류한 자, 통정 허위 표시에 의해 설정된 전세권에 대해 저당권을 설정받은 자, 가장 채무를 보증하고 그 보증 채무를 이행하여 구상권을 취득한 보증인, 파산 선고를 받은 가장채권자의 파산 관재인이 있습니다. 요것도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